시장님과 내빈 여러분께서 입장하시면 큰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하호호 반갑습니다. 서병수 시장님. 또 아까 보니까 그 무슨 곰, 뭐 곰돌이 푸. 어. 내가 학교 다닐 때 사실 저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별명이 좀 이렇게 곰이었었는데 아기 곰. 뭐 요즘은 사용은 안 하지만 대단히 반가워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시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고 나니까 이렇게 한껏 톡톡콘에 대한 기대가 이렇게 막 증폭되는 것 같습니다, 시장님. 네, 함께 해주시는 패널분들도 관객 여러분 궁금하실 텐데요. 우리 패널분들 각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금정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정책 모니터단 최민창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부흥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청소년 특별회의 정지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서대학교를 재학 중인 청소년 운영위원회 우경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사벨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청소년 참여위원회 위원 김윤정이라고 합니다.
네, 모두의 인사 말씀 잘 들었습니다. 우리 이제 간단한 소개와 함께 아직은 서로 어색한 분위기지만 그래도 친해질 것 같으니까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장님께 궁금한 사항 또 질문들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누가 먼저 시작해 주실까요?
저요.
오, 최민창님.
네, 시장님, 저는 금정고등학교에 다니는 정책 모니터단 최민창입니다. 저는 제가 안고 있는 저희 진로 문제에 대해서 시장님께 조언을 얻고자 하는 부분이 있어서 먼저 손을 들게 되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국회의원도 하셨고 공부도 많이 하셨고 지금은 부산광역시의 시장님으로 계십니다. 저희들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아주 크게 성공하신 분이신데요. 시장님께서는 젊은 시절에 고난과 실패의 경험이 있으신지, 그럴 땐 어떻게 극복해 나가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그 지금 고등학교 지금 이 학년이죠. 어, 이 학년 때 앞으로 이제 진로 문제에 대해서 나름대로는 생각을 할 그런 시기도 됐었고, 어, 또 공부도 또 열심히 해야 되겠다, 뭐 좋은 대학도 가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아마 강박관념이랄까 고민이랄까 좀 많을 때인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그때는 방황하기도 하고 고민하기도 하고, 야, 내가 이게 원하는 대학에 갈 수가 있을까, 얼마만큼 공부를 해야 될까, 몹시 고민을 했어요. 근데 난 지금 이제 생각을 해보면 어느 대학에 간다 하는 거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닌 것 같아요. 자기 시간을 열심히 활용을 한다고 할까? 자기가 좋아하는 것, 또 자기가 하고 싶은 이런 분야, 이런 분야를 좀 정해가지고 그 시간을 허비하지 아니하고 그래 열심히 이렇게 하는 자세를 늘 견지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아까 저 우리 강나혜양 바이올린 하는 거 봤죠? 난 깜짝 놀랐어요. 들, 들으면서. 난 뭐 음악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만, 야, 뭔가 좀 다른 점이 있다. 그 열정적이고 어, 정말 아주 사람을 이렇게 잡아 당기는 그런 이제 에, 그런 그렇게 느꼈죠. 예? 그 왜 그럴까요? 내가 생각을 해봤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예? 우리가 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대학에 가고 뭐 이런 거를 어, 성적순에 맞추어 가지고 이렇게 갔었거든요. 내 꿈을 분명하게 좀 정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뭐다 이런 것을 좀 정해서 거기에 몰두하기보다는 막 대충 성적순에 맞춰 가지고 학교도 정하고 과도 정하고 이렇게 해서 갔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후회가 돼요. 그래서 나는 늘 청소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 하고 싶은 것 이런 분야를 좀 스스로 생각해서 정해서 거기에 열심히 몰두하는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의사가 되고 싶다, 또는 과학자가 되고 싶다, 또는 때로는 뭐 공무원이 되어서 국가에 충성하고 싶다, 또는 아까 강나혜 양처럼 무슨 악기를 한다, 그림을 그린다, 또 이런 것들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하나 정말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꿈을 만들어 나가는 것, 아, 그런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려운 상황에 처하셨을 때가 시장님께도 있으셨군요. 네, 저희가 바, 네.
아, 어, 그럼요. 세상 사람이 이렇게 보기에는 아주 순탄하게 아, 이렇게 전 과정을 이렇게 에, 성공적으로 살아온 것 같아도 안에 내면을 들여다보면 사람은 다 사는 것이 비슷비슷하다고 봅니다. 우여곡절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실패가 있고 좌절이 있고, 다만 그것을 이제 에, 얼마만큼 거기서부터 어, 무언가를 배우고 또 견뎌 나가느냐 하는 거 중요하겠죠. 네.
네, 저희가 바라보는 시장님은 항상 멋진 일만 하셔서 이러한 힘든 시기가 있으셨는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힘든 시기는 누구에게나 있지만 그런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긍정적인 마인드야말로 정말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시장님. 저는 청소년 특별
사회자가 내가 답변할 것까지 다 해버렸어 지금. <laughs> 네.
제가 질문해도 될까요? 아, 네, 저는 청소년 특별회의 위원 정지연입니다. 앞서 말씀하셨듯이 저도 올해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면서 진로나 학업에 대한 고민이 많이 늘었는데요. 그러면서도 또 진로나 학업 외에도 제가 청소년기에 어떤 경험들을 해 나가야 될지 그런 것에 대한 고민도 늘더라고요. 그래서 시장님께서 또 어떻게 청소년기를 보내면은 좋을지 그런 것에 대해서 저희 청소년들에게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대체로 이야기를 하기는 했는데, 그죠? 어, 그래서 한 번 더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어, 너무 성적에 연연하지 말고, 너무 그 학급에서 내가 일 등을 해야 되겠다, 이 등을 해야겠다, 또는 아주 좋은 대학교를 반드시 가야 되겠다, 이런 목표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것이 뭔지, 에, 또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뭔지 이런 것을 잘 어, 생각을 좀 해서 그 길로 꾸준히 나가는 것. 그리고 너무 많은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 왜 길게 멀리 가려고 하면 좀 천천히 가는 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아, 너무 빠르게 이렇게 가면 금방 지쳐버리고, 어, 쉽게 이제 목표를 도달하지 못하면 또 좌절도 하고 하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가면서도 그러나 쉬지 않고 가는 그런 습관이라든가 이런 것을 몸에 익히는 것, 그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진로 고민과 함께 학업은 우리 청소년들에게 가장 큰 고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하지만 시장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생생한 꿈은 곧 현실이라는 제가 저번 주에 읽었던 책 제목이 생각이 납니다. <laughs> 네, 그리고 그 <clears throat> 무엇을 그려보든지 네, 꼭 이루고자 하는 하나의 목표를 계속 머릿속으로 되뇌어 보고 네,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가 필요하겠죠? 네, 전 그리고 또 하나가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아주 진지한 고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바로 연애입니다, 여러분. 네, 혹시 시장님께서는 혹시 청소년 시기에 연애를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지, 네, 또 첫사랑에 대해서 되게 궁금한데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여기 대해서 혹시 말씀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그런 이야기 여기 저 촬영하고 있는데 공개적으로 해도 괜찮나요? 혹시 내 아내가 집에서 듣고, 예? 집에 가서 야단 맞으면 어떠, 어떡하죠?
네, 편, 편집을 한번 네, 잘해가지고.
편집 잘 부탁합니다. 누구나 이제 학교 다닐 때 그런 경험이 있죠. 이성에 대해서는 호기심이 있고 또 어떤 필이 확 꽂혀가지고 헤어나지 못하는 때도 있잖아요. 그런 경험 없어 아직? 어, 아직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는 없겠다. 고등학교 한 이 학년쯤 돼 보세요. 아, 지금 이 학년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 좀 돼 보세요. 어, 어. 그래요. 그런 이제 옛날 추억들이 있죠. 어, 지금도 어, 한번 만나봤으면 음, 싶은 사람들도 있고. 네. 더 진도가 나가려고 하니까 도저히 뒤가 캥겨서 안 되겠어.
와, 와, 그렇군요. 네. 네, 언제 들어도 역시 첫사랑 얘기는 항상 심장이 콩닥콩닥거리고 네, 설렙니다. 네, 자, 다음 패널분께 한번 마이크를 넘겨볼까요? 시종일관 진지한 자세로 엄청나게 경청을 해주시고 계시는 우리 우경보 패널님 마이크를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서대학교에 재학 중인 청소년 운영위원회 우경보라고 합니다. 저는 <laughs> 앞에 질문보다 다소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대학생이다 보니 학교를 졸업한 후에 취업에 대한 걱정이 있습니다. 대부분 부산 학생들의 경우 부산에 취직하기보다는 수도권이나 다른 지방에 취직을 하, 하러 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취직을 걱정하는 많은 청소년들을 위해서 시장님께서 부산의 매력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좋은 질문을 하셨는데요. 그 제가 이제 시장이 되면서 일자리를 좀 많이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첫째도 일자리, 둘째도 일자리, 셋째도 일자리 이렇게 부르짖으면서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하는 중요한 이유가 뭐겠어요? 여러분들과 같은 우리 학생들이 부산에서 자라고 부산을 사랑하면서 어, 또 부산에서 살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좀 안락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부산 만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려고 하면은 일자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을 위해서 노력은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아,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부산 사람들이 평가하고 생각하는 부산이라고 하는 도시의 매력과 장점과 우리 부산 이외의 사람들이 평가하고 생각하는 부산이라고 하는 어, 도시의 매력과 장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부산 사람들은 여전히 우리 부산 사람들 스스로를 좀 저평가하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의 상황도 그렇고 앞으로 미래의 성장 가능성도 그렇고 좀 그렇게 좋은 환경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우리 부산 이외에 사는 사람들은 의외로 대한민국에서도 우리 부산이라고 하는 도시가 아주 성장 잠재력이 크고 아주 매력적인 도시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계적으로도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직장의 일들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일자리를 찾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부산을 잘 몰라요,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전부 눈을 서울에다가 맞추고 있어요. 그것은 아마 이런 점도 있을 거예요. 우리 부산에 대학교가 스물다섯 개 정도가 있고 또 그 대학이 상당히 이제 그 학업이라든가 그런 학문적인 성취라든가 이런 걸 볼 때 상당히 뛰어난 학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자연히 눈높이가 굉장히 높아져서 어, 그럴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부산에도 이제 대기업은 사실 없습니다. 어, 매출 기준으로 해서 어, 우리 전국에서 매출 백 위 안에 드는 기업체가 없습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이백 위 안에 드는 기업이 딱 세 개 있어요. 부산은행, 한진중공업, 르노삼성 자동차. 이 세 개가 매출액 기준으로 해서 어, 이백 대 안에, 전국 이백 대 안에 드는 기업이에요. 그러나 이제 중견기업, 그거보다 조금 이제 규모가 떨어지는 기업체들 또는 중소기업체들 중에서는 작지만 굉장히 탄탄하고 앞으로 성장 잠재력이 큰 그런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제가 특정 기업체, 아니, 뭐 기왕에 했죠. 그, 뭐, 요 최근에 이제 언론에 여러분들 나는 고려제강이라고 하는 어, 그런 업체, 이제 서울에서 주로 활동을 하다가 전부 부산에 이제 에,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업체는 철강, 여하튼 철사로 만드는 조그마한 머리 이 저 틀보다도 가는 철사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그 광안대교를 얽어놓은 그런 그 와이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종류까지 만드는 세계에서 일 위, 이 위를 그 업계에서는 다투는 기업입니다. 아주 괜찮아요. 뭐 대한제강도 마찬가지고 어, 뭐 그런 업체들이 상당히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업체들에 대해서는 우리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인터넷에 들어가서 좀 이렇게 서베이도 좀 하시고 사람들한테 들어보면 우리 부산에도 아주 어, 작지만 견실하고 성장 잠재력이 높은 그런 기업들이 많고, 또 우리 부산에서 월드 클래스 삼백이라고 해서 성장 잠재력이 큰 기업들을 계속해서 이렇게 선-, 선정을 하고, 어, 육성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데 대해서도 좀 사람들한테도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고 해서 자기 꿈과 인생을 걸어볼 만한 그런 업체가 어디인지 또 한번 살펴보시고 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영화, <clears throat> 어, 영상에 관련되는 그런 업체라든가, 또 여기 언론사들도 와 계시지만은 좋은 언론사들도 많이 있지 않아요, 그죠? 그리고 디자인과 관계되는 거, 법률과 회계에 관련되는 서비스, 이런 쪽들도 앞으로 계속해서 육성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 골라보세요.
네.
네, 시장님의 명쾌하신 답변으로 더욱 부산에 취직해서 네, 부산 경제를 책임지고 싶다는 생각이 막 솟구칩니다. 네, 열심히 일할 준비가 되어 있는 제 이름은 정재현입니다. 네, 시장님 기억해 주십시오.